안녕하세요. 큐빈큐빈입니다. 자, 제가 오늘은 저의 큐브 소개를 어, 하겠습니다. 리뷰 소개를 같이 하겠습니다. 일단 먼저 이건 에디슨 노벨 큐브입니다. 노벨 일 세대. 이 큐브는 제가 처음 접했을 때 샀던 큐브인데요. 어, 초보자용 거여서 뻑뻑하긴 뻑뻑하지만 어, 초보자들한테는 좋은 큐브 같습니다. 돌아가는 느낌이 음, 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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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 이래가지고요. 어, 느낌이 좋을 수도 있고 뻑뻑해가지고 짜증날 수도 있지만 초보자들한테 추천하는 큐브입니다. 이거는 그 아이큐 큐브인데요. 동네 문방구에서 샀습니다. 죄송합니다. 아이큐 큐브는 어, 이 에디슨 큐브에 비해 코컷도 잘 되고 부드럽고 그 다음에 더 잘 돌아가고 그래가지고 저거 두 번째로 산 큐브입니다. 에디슨 큐브랑 차원이 다릅니다. 이건 에디슨 큐브는 그런데 아이큐 큐브는 엄청 부드럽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걸 산 다음에 이제 그때 그 다음에 잔츠 큐브를 샀습니다. 잔츠. 잔츠 큐브는 훨씬 아이큐 큐브보다 안정적이고 아이큐 큐브보다 안정적이고 또 아이큐 큐브는 이런데 막 이렇게 벌어지는데 잔츠는 잘 좀 꽉 잡아준다고 할까? 그래야 하나? 그러고요. 걸림도 좀 덜합니다. 그 코컷도 그것보단 잘 되고 아이큐 큐브보단 잘 되고 코컷도 코컷 비교를 하자면 아이큐는 약 한 사십 도 정도 되고요. 잔츠는 딱 사십오 도 정도 되네요. 사십오 도. 사십오 도 이상은 안 될 것 같습니다. 그렇고요. 이제 잔츠가 에디슨이 초보자, 잔츠 이게 중수자, 이게 중수자, 이제 마지막으로 간즈가 고수자입니다. 일단 간즈는, 간즈는 제가 며칠 전에 산 건데요. 킹앤큐브라는 곳에서 싸게 샀습니다. 간즈는 소리, 소음이 적어가지고요. 간즈는 소음이 적어가지고요. 공공장소에서 하기 좋은 것 같습니다. 간즈 삼오칠은 소음이 좀 많은데 간즈 삼오육은 소음이 그렇게 많진 않네요.
그럼 어, 그 다음에 여, 코컷이 간지는 잘 되죠? 한, 음, 몇 도냐? 육십 도. 육십 도는 거뜬하고요. 그 다음에 육십오, 칠십 도? 아니, 육십오 도는 잘 안 되고, 삼십, 아니, 육십삼 도까지 되는 것 같습니다. 육십삼 도. 그 다음에 역코컷도 한 삼십, 삼십오 도도 되고, 한 역코컷은 삼십칠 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삼십칠 도. 삼십칠 도. 이게 고수자용 큐브입니다. 어, 그, 스프링은 에스 식스, 에스 세븐, 에스 에잇, 에스 나인이 있는데, 에스 나인이 핑거를 잘 하시는 분께 좋다고 해가지고, 저 한번 에스 나인으로 바꿔봤는데, 음, 훨씬 부드러워진 것 같습니다. 묵직할 줄 알았는데, 오히려 저는 더, 더, 뭐라고 해야지? 더 좋아진 것 같습니다. 묵직하지가 않고, 좀 더 회전감이 더 좋아진 것 같습니다. 이렇게, 이렇게 초보, 중수, 음, 고수인데요. 일단 이 사은품, 저번에 제가 언박싱 일 탄 때 받았던 사은품입니다. 이 큐브는 사은품 치곤 꽤 잘 돌아가지만 solving 할 거면 적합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냥 공식 외우기, 그냥 참 재미, 재미로 하는 큐브이고요. 일단 저희 삼삼삼 큐브는 이렇게 다섯 개입니다. 그 다음에 이 큐브 하겠습니다. 이건 쌍쇼 이 큐브입니다. 쌍쇼 이 큐브는 안에가 텅 빈 느낌이고요. 안에가 텅텅 빈 느낌이고요. 가벼운 회전감이지만 또 텁텁한 회전감인 것 같습니다. 소리를 들으시면 좀 텁텁하고 가벼운 소리가 납니다. 안에 텅 빈 소리. 그 다음에 걸림도 많고, 걸림도 많아가지고 그냥 핑거 교정용, 아니 핑거 교정용 큐브로 이거는 맞을 것 같습니다. 핑거 교정용 큐브. 그 다음에 다이아니는 어, 코컷도 사십오 도 이상 되고 한 사십오 도에서 오십 도 사이 되고요. 어, 또 회전감도 좋고 역코컷도 한 삼십 도까지 되고요. 회전감이 가-, 다양 이이는 좋습니다. 회전감이 훨씬 빠르고 걸림도 적고 회전감도 좋고, 그래가지고 다양 이이 큐브는 그 고수자용 큐브입니다. 고수, 고수자용 이이 큐브입니다. 그래가지고 고수자들한테는 다양 이이를 추천하고요. 핑거 교정하시는 분께는 썽쇼 이이 큐브를 추천합니다. 이이 큐브는 두 개고요. 이제 사사사 큐브. 야, 사사사 큐브 살 때는 회사를 몰라가지고 그냥 아무거나 샀습니다. 그랬더니 좀 많이 걸리는 것 같고 그렇게 부드러운 것 같지도 않고 회전감도 저한테는 안 맞는 것 같습니다. 음, 그래도 어, 그 speed solving이, 저는 speed solving으로 하지 않아가지고요. 저한테 좀 맞는 것 같기도 합니다. 소음도 별로 좀 많고 가운데는 소음이 심하고 겉에는 소음이 가운데보다는 덜하고 코컷은 한 삼십오 도, 삼십오 도 이상 사십 도까지 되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렇고요. 이건 오 큐브입니다. 지칠인, 지칠인 유진 오인데요. solving하기에 좋은 큐브죠. 가운데 소음도 사사사 큐브에 비해서 적고 사사사 큐브에 비해서 잘 돌아가고 그래가지고 solving하기에 좋은 큐브랍니다. 제가 어제 그 오 큐브 solving 영상 때 딱 십 분, 십 분 한 십 초? 그 정도 나왔는데 그때 사사사 큐브랑 회전감이 달랐습니다. solving 할 때 그 사사사 큐브는 소음이 커가지고 음, 좀 그런 느낌이었는데 이 유진 오 큐브는 소음이 적어가지고 집중이라나 그런 게 좀 더 잘 된 것 같습니다. 사사사 큐브는 소음이 큰데 오 큐브는 그에 비해 적은 편이죠. 자, 이거는 쌍쇼, 쌍쇼 피라민크스입니다. 쌍쇼 피라민크스. 장력이 좀 쪼여져 있는 것 같고요. 좀 많이 걸립니다, 생각보다.
생각보다 많이 걸립니다. 그래가지고 speed solving용으로는 맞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장력을 한번 보는 앞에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자, 드라이버 여기다. 장력이 좀 조여져 있는 것 같아가지고 여기, 여기가 알고 보니 열리더라요. 아, 처음 알았습니다. 며칠 전에. 자, 일단 빼보겠습니다. 빼고 오겠습니다. 그냥 장력 푸는 영상은 따로 찍어야 할 것 같습니다. 장력 푸는 게, 아니, 그 뚜껑 빼는 게 힘들어가지고 장력 푸는 영상은 따로 찍겠습니다. 좀 많이 걸립니다. 이 느낌은 많이 걸리는 느낌. 핑거 교정할 때 좋은 것 같습니다. 피라민크스 초보자용한테 좋은 겁니다. 쌍쇼 큐브는 전부 뭐 초보자들한테 좋은 큐브네요. <coughs> 이건 메가민크스입니다. 메가민크스는 이것도 쌍쇼입니다. 메가민크스는 뭐 십일 단계가 제일 어렵죠? 여기, 여기 다 맞추기. 저는 십일 단계에서 약 삼 분, 오 분 걸립니다. 다른 거에서도 이 분 걸리고. 그래가지고 메가민크스는 완벽하게 마스터하려면 며칠 더 있어야 할 것 같습니다. 맨 마지막 공식 때문에. 그렇고요. 그, 또 느낌은 쌍쇼 큐브 치고는 꽤 부드럽고 좀 좋은 것 같습니다. 쌍쇼 피라민크스가 엄청 좋습니다. 회전 느낌이. 이렇게 부드럽고요. 이제 마지막으로 엑시스 큐브입니다. 엑시스 큐브는 그 돌아가는 게 좀 신기합니다. 뾰족뾰족하고 또 뾰족뾰족해가지고 돌아가는 느낌이 신기합니다. 막 섞으면 엄청 뾰족뾰족해져가지고 막 그럽니다. 그래가지고 아직 엑시스 큐브는 공식을 저는 외우다가 말았습니다. 더 이상 못 외우겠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외우다가 말았습니다. 어? 어, 섞인 건 아니겠지. 잠시만요. 섞인 건 아니겠죠? 섞인 건 아닐 것입니다. 어디?
과연 엑시스 큐브는 섞인 걸까 안 섞인 걸까? 그것이 문제로. 섞이진 않은 것 같은데 섞인 것 같기도 하고. 한번 여기 먼저 맞춰볼까? 과연 섞였을까 안 섞였을까? 안 섞였다. 안 섞였습니다. 자, 엑시스 큐브는 음, 저는 나중에 접해보는 게 저한테는 좋은 것 같습니다. 엑시스 큐브는 너무 어려워가지고 삼삼삼 큐브 응용이지만 그래도 그 조각 찾기가 너무 어렵고 맞추기도 어렵고 해가지고 엑시스 큐브는 나중에 접해보겠습니다. 나중에 이제 외워가지고 공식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이상 큐빙큐빙이었습니다. 큐브 소개.